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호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아, 저희가 이런 차량 매번 보여드렸어요. 제가 왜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얘기하냐면, 가끔 전화와서 나는 이런 차량 원하는데 뭐 씨, 뭐 보여주지도 않고, 어? 뭐 이렇게 간간히 하나 올라오면 뭐 판매됐다 그러고, 불운인가요? 저희가 이런 차량을 이제 촬영을 해서 이제 보여드리면은 타 딜러들이 파는 경향이 좀 있어.
아, 이번에 All New 케이세븐도 너무 아쉬웠어요.
그치, 그런 거.
예, 편집 진짜 빠르게 했는데.
그치, 그런 거. 아, 진짜 열심히 했고 저도 검, 검수 열심히 했는데 올리자마자 이제 타 딜러가 판매를 했잖아요.
네.
근데 이제 그걸로 인해서 한 두세 분 정도 연락이 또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딱 말씀드릴게요. 요런 모양새와 요런 상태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아, 제가 진짜 원래 같았으면은 다 둘러보고 오세요. 결국엔 일로 올 수밖에 없습니다. 금액, 조건 다 맞추다 보면요. 근데요, 하나만 좀 부탁드려 볼까요? 가봤자 의미 없으니까 여기에서 조금 판단을 내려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바로 가보시죠. 중고차 시장 깨끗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응원해주세요. 바로 이 차량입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흰색 차량에 위에 썬루프 들어가 있죠. 그리고 또한 이 차량 요 모양새만 보면은 가장 걱정하는 건 세타잖아요. 세타투 엔진, 그 다음 모델이 씨브이브이엘 노 엔진 들어간 지금 십삼 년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안에 내비게이션이랑 스타트 버튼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다음날 이제 이제 뭐 구독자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니까 판매 유무를 확인하잖아요. 네. 싹 다 팔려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오래 기다려주지 않는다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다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요, 원래 저희 전산에 지금 육백만 원에 올라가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제가 차주분이랑 얘기를 했어요. 자, 이 차량 지금 뒤에 휀다가 판금이 찍히면서 유사고 차량으로 잡힙니다. 안에는 뭐 패널 멤버 이런 거 나간 거 전혀 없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저 뒤에 판금이랑 그 앞에 도어 지금 교환 딱 이렇게 두 군데 정도 성능 기록부에 나와 있는데, 어떻게 이거를 육백에 하냐, 당신 같으면 육백에 사겠냐 라고 했더니 그럼 얼마를 해야겠냐 라고 해서, 아, 최소 저거 뒷, 뒷판 들어간 감가는 치자. 근데 사실 요게 평균 시세는 맞아요. 그래도 이제 구매할 때 내가 저 리스크 껴안아 줬잖아, 유사고 껴안아 줬잖아. 그러면 리, 리, high risk high return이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제가 금액을 삼십만 원 더 빼서 오백칠십만 원에, 오백칠십만 원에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삼십만 원이면 현대 차량이기 때문에 애지간한 소모품 다 갈고도 남는 돈입니다. 뭐 오백만 원 넘게 쓰는데 삼십만 원이 뭐가 그렇게 크냐? 삼십만 원 안 커요?
<laughs> 하여튼 저는 이렇게까지 좀 노력을 해본 차량이고, 그리고 또한 이 차량을 포기할 수 없는 게 사실 저거 좀 아쉬운 것 뿐이지 차 상태가 진짜 좋거든요. 자, 앞에 라이트도 굉장히 깔끔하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타이어는 지금 쭉 봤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았고요. 좀 아쉬운 거는 요 앞면에 부분 도색처럼 요렇게 조금 칠해 놓은 거는 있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이렇게 쭉 봤을 때 큰 문콕은 없고요. 저희 뭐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지만 이미 사전 점검이 끝난 차량이에요. 그래서 알고 있는데 여기 사이드 여기에 리터치 해 놓은 거 하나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뒷타이어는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휠은 여기 약간의 이렇게 스크래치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뒤에 보시면 이렇게 썬팅지가 떠 있어요. 그래서 썬팅지 걱정하지 마세요. 자, 보시는 것처럼 후방 감지기 카메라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 측면부도 문콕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합니다. 자, 외부에서 조금 아쉬웠던 점, 저쪽 사이드 미러 앞에 부분적으로 이렇게 도색이 조금 들어가 있는 점은 아쉽겠지만요, 엔진 미션이 이 차량에 대한 금액을 가성비 좋다라고 표현을 대신 해줄 겁니다. 안에 들어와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스타트 버튼 말씀드린 대로 시동 굉장히 깔끔하게 잘 걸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운전석 오토 윈도우 사용 가능하고요. 다른 데는 오토 윈도우는 아니지만 창문 작동 잘하고 있고요. 위로도 보시면은 썬루프 작동도 파노라마로 뒤쪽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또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실내에서도 말씀을 드릴 게 하나 있어요. 이거 카바를 좀 닫으면은 요 뒤에 이거 지금 점 하나 보이시나요? 네, 저기 점 하나. 저거 말고는 큰 이상 없고 담배 냄새도 안 나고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오토 스탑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되고요. 실키로수 십오만 육천팔백칠십팔 킬로미터, 블루투스 기능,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블랙박스 지금 앞뒤 투 채널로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가 아니어서 아쉽지만 요 앞으로 하이패스 달아놨으니까 카드만 놓고 쓰시면 되고, 지금 밑으로 보시면 아이나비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엄청 선명한 것 같지는 않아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에어컨 저희가 아까 확인을 했지만 이 여름철이 되면 에어컨을 어차피 여름철 아니어도 확인, 겨울에도 확인하잖아요. 근데 여름에는 좀 오래 확인해요. <laughs> 아, 저희도 너무 더워갖고. 하여튼 블루투스 여기 화면에 여기서 이렇게 같이 쓰, 네, 소리도 지금 잘 들리시는 거 들었으, 들었으실 겁니다.
열리고 나서야 얼마나.
자, 그리고 열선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키도 이렇게 두 벌이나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이 전에 동생놈이 세타를 가지면서, 그 동생이라는 건 이 한 단계 밑에 연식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 동생이 세타를 가져가면서 조금 이질감을 줘서 그런지 누 엔진은 진짜 깔끔하다는 느낌이 더 배로 드는 것 같습니다. 밖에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은요, 놓여져 있는 차량에 대해서 그냥 막 고지하지 않습니다. 주변에 딜러가 있다면 이 차량 전산에 조회해보세요. 육백만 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요, 이 차량 점검을 하고 나서 아, 저 뒤에 저거 유사고 육백 맞아? 입장 바꿔서 저는 구독자분들 입장에서 내가 내 차를 산다는 마인드로 확인을 하는데, 저는 육백은 좀 오버한 것 같고 한 오백칠십, 한 삼십만 원 정도만 더 깎이면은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왜냐? 엔진 미션이 괜찮으니까. 그래서 그 상황을 만드는 역할까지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가끔 수수료 얘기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요런 작업이요, 이거 진짜 오십만 원 줘도 사람들 잘 안 해요. 그쵸? 저희는 받은 만큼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보여드리려고 하는 업체다 보니까 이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요. 저희 마인드도 마음에 드신다면은 언제든지 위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차량으로 인사드릴 수 있는 고남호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